예, 안녕하십니까. 리노의 동경 프로파친코입니다. 오늘 같이 보실 프로모션 비디오는 OK에서 나왔습니다. 울트라 6형제. 예, 울트라맨의 최신작이고요. 바로 다음 주에 발매가 됩니다. 1월 20일 월요일이고요. 스펙을 좀 보고 가실게요. 예, 319.9분의 1. 예, 미들 타입입니다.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다른 빠친코들과 틀리게 이 다이는 첫 아타리만 맞으면 무조건 확변이 생깁니다. 55.8분의 1로 예, 확률 변화가 생깁니다. 예, 이게 돌입을 하던 안 하던 마찬가지입니다. 보통 돌입을 안 하게 됐을 시에 이제 바로 다시 미들 타입에서 이제 시단을 맞춰야 되는, 시단으로 미들 타입을 맞춰야 되는 그런 류의 빠친코들이 지금까지 있었다면 이 다이는 확률 변화는 무조건 생깁니다. 시단 10바퀴, 예, 바로 돌입을 하지 않더라도 시단 10바퀴 그리고 잔보류 4개 14바퀴 안에 55.8분의 1 이 확률을 맞추면 돼요. 그래서 22% 정도 확률이 있다. 이때 이 합산을 했을 시에 돌입률이 61.2%다. 지금까지는 이 시단 100바퀴에서 통상을 맞춰야 되는 그런 확률이 하고 좀 틀리죠. 이거는 확률 변화가 무조건 생기는 그런 기종이기 때문에 조금 다른 시스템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계속률이 85%다. 교라크가 계속 고계속률 다이로 밀고 있죠. 이 85%가 시오킨의 이 계속률입니다. 그래서 뭐 20연장, 30연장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다이가 되겠습니다. 예, 시단은 10바퀴, 100바퀴. 예, 돌입을 하면 당연히 100바퀴고 돌입을 못 했을 시에 이 10바퀴 플러스 이 잔보류 4바퀴로 맞춰야 된다. 그 이제 확률이 22%다. 예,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이고요. 그리고 출옥률, 예, 대담합니다. 448. 예, 굉장히 어중간한 대담한데 뭐 첫 아타리에서 어차피 우리는 이걸로 뭘 어떻게 하겠다, 그런 이제 생각은 이제 버려야 됩니다. 이 피기로 들어오면서 첫 아타리는 무조건 작아요, 웬만하면. 그래서 두 번째 아타리부터 이 1500다마를 노리는, 예, 그런 생각으로 나가셔야 될 것 같고요. 라운드 퍼센테이지를 보겠습니다. 처음에 448, 448, 예, 이제 러시로 바로 들어갈 확률 50%, 나머지 50%가 10바퀴 그리고 플러스 잔보류 4개, 14바퀴가 되겠습니다. 이제 확변시, 물론 확변이 바로 되는 다이니까 이제 러쉬라고 하겠습니다. 러쉬라는 표현을 쓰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이 러쉬로 들어갔을 때 70%가 1500다마다. 70% 정도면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예, 굉장히 뭐 괜찮은데 역으로 말씀드리면 이 나머지가 너무 작다. 318다마밖에 안 되니까 이런 부분에서 살짝 조금 아쉬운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예, 계속해서 보실게요. 예, 그래픽이라던가 어떤 다이의 디자인 그리고 게임성, 연출, 거의 뭐 전작이라고 할 수 있는 울트라 세븐과 크게 바뀐 점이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. 살짝 이런 부분들은 아쉽고요. 예, 야크모노라던가 이런 레바 같은 것도 완전 똑같죠. 거의 뭐 재탕 느낌이 굉장히 강한 그런 다이가 되겠습니다. 예, 계속률 85% 나오죠. 이게 러쉬 중에 굉장히 빠르게 돌아갑니다. 시오키닌 정도의 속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세요. 예, 굉장히 빠르죠.
네, 특징이 되겠습니다. 70%의 1500담아. 그래도 계속률이 꽤 좋기 때문에 한 번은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, 저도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울트라 시리즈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저 개인적인 어떤 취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물론 여러분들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뭐 굉장히 깔끔해진 느낌은 들어요. 그래픽이라든가. 이렇게 해서 뭐 1월 20일 날, 다음 주 월요일 날 바로 발매가 되는데, 빅드림하고 같은 날 나오거든요. 저는 이 두 개의 다이 중에 돌리라면 일단 빅드림을 돌려볼 것 같습니다. 물론 빅드림도 빠르고 이 다이도 빠르다고 하지만은 아무래도 빅드림이 조금 더 기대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, 프로모션 비디오였는데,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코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